여러분, 우리 육 교시고 여기 보시면은 텍스트 박스죠. 자, 여기다가 일단 onChange 할게요. onChange. onChange는 어, change handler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그냥 이 구조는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텍스트에 있는 값을 여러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여러분 이렇게 const 자, change h는 화살표 함수. 자, 여기서 이 change 이벤트만 여기에 이벤트 객체를 받아오도록 하십시다. 이유는 텍스트 박스에 입력한 값을 얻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점 타겟이 바로 텍스트가 돼요. 텍스트예요. 그래서 e 점 target 점 value라고 하면은 텍스트 박스에 입력한 값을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실시간이라기보다는 onChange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얻어올 수 있거든요. 이걸 어디에 세팅하면 되겠어요? 어, 텍스트에다가 세팅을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변경되겠죠? 그러니까 계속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화면이 re-rendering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입력한 값이 계속 사용자 눈에 보이는 거죠. 아까는 안 보였잖아요. 그죠? 지금은 이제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e 점 target 점 value가 나올.
텍스트 박스의 값, 내가 입력한 그 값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거를 텍스트를 변경을 해야 화면이 바뀌는 게 보여. 화면이 re-rendering 돼야만 바뀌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중괄호 열고 닫고는 없어도 되고요. 한 줄이기 때문에 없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되는지는 확인해 보십시다, 우리가. 자, 일단은 이렇게 저장을 했고 새로 고침. 자, 이제 여기다가 뭔가 뭔가 막 입력하니까 변경이 돼요, 안 돼요? 어? 변경이 안 되죠? 이유는 제가 이제 그 뭐야, setText라고 해놨네. setTxt라고 했는데 setText라고 돼 있네요. 어? 잘못했습니다. 이 없앨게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의도치 않은 거고요. 실수였습니다. 다시 새로 고침. 자, 이제 오류는 단 하나도 뜨지 않았고 뭔가 입력하면 보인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 이거를 외우지 말고 갖다 붙이세요. 나중에도. 아시겠죠? 네. 자, 일단 다 없애요. 그리고 RC, RSC. 자, RSC 해서 기본 틀을 하나 만들어 두시고 어, 과일 한번 해볼게요. 과일. 자, const 어, fruits 는 대괄호 과일을요 세 개 집어넣을 건데 일단 아이디, 아이디가 일 번인데 어, 얘가 어, 바나나야. 바나나. 어, 그리고 색상이요. 색상은 노란색 yellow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다음 수박 green, 수박은 green 색깔 green 이 번, 그리고 삼 번에다가 뭐라고 하냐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는 토마토라는 색상이 있더라고요. 토마토 이렇게. 자, 여러분 어, component 따로 만들지 않으셔도 돼요. 이 화면에서 그냥 바나나, 수박, 토마토 나오게 해주세요.
주세요.
네, 이걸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어, 어, 얘가 어, 배열이니까 fruits, map, 그리고 자, 여기 어, 과일이니까 그냥 F 할게요. 변수 이름 좀 짧게 할게요. 어, 화살표에다가 음, 자, 순서 없는 리스트 하겠습니다. UL, 닫는 UL, 감싸고 리스트. 자, 여기다가 f 점 name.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을 거예요. 그죠? 저장.
이거 한번 주세요.
예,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드리기로 하고, 자, 이거를 여러분 뭘로 바꾼다? useState로 바꿔주세요. 여기 지금 fruits 변수를 useState 써가지고 한번 바꿔 놓으세요. 자, 여러분 같이 볼게요. 여기서 어, useState를 쓸 거니까 일단 배열이어야 됩니다. 배열, 배열. 그리고 useState라고 하면은 바로 import 어, hook 함수기 때문에 어, 괄호를 해야 호출이 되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hook 함수입니다. 함수. 함수 선언 문장 아니고 호출 문장. 그래서 괄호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요렇게 하셨다면 요렇게 해놓으시고 여기다가 삭제라는 버튼 하나 만들게요. 버튼 하나 만들어주세요. 버튼, 버튼, 삭제, 삭제.
음. 자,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그 일 번을 삭제할게요. 아시겠죠? 일 번 삭제 어떻게 하는지 아시잖아요. 그죠? 외워, 외웠잖아. 네, 그래서 이벤트 등록하시고 삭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거 하고 나서 추가라는 버튼도 하나 만들 겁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튼 눌렀을 때 onClick. 자, onClick을 하시고 에이치 일 할게요. 좀 짧게 할게요. 아시겠죠? 길게 하는 게 원래 좋긴 한데 그냥 지금 바빠서. 자, 에이치 일. 자, 그리고 return 위쪽에다가 const 에이치 일은 괄호 화살표 블록. 많이 하다 보면 알게 되겠죠? 자, 여기다가 삭제를 할 거니까 일 번 삭제하라 그랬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일단 이걸 해야 되겠죠? fruits 옆에다가 얘를 변경해야 되니까 set fruits가 필요해요. 그죠? 아니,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새로 배열을 세팅해야 되는 그 상황이라서 얘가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거를 들고 와가지고 여기에다 집어넣는데 이 method 부를 거잖아요. 이 값을 변경할 거라서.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여기 봐봐요. 내가 여기다가 뭘 넣을 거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도 돼요. 어? 일 번 삭제하고. 네? 근데 우리가 맨날 일 번만 삭제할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사용자가 선택한 걸 삭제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할 일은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 여기에다가 새로운 배열을 new, new array라고 하자. 변수 이름을. 그러면 여기다가 const new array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새로운 배열이 하나 필요해요. 그게 누구냐면은 fruits에 점 찍고 뭐 필터 필터 걸러내야 돼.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서 생성해야 돼요. 필터는 화살표 함수가 들어갑니다. 이거 너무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얘가 또 가일 하나하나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어, 참인 조건을 반환하면 되거든요. 에프 점 아이디가 뭐와 같지 않은 거? 일과 같지 않은 것만 새로 던져라. 새로 만들어 줄게. 일인 거 아닌 것만 가지고 내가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 줄게. 그걸 집어넣어. 어? 그래서 일이 아닌 애가 이 번하고 삼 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왜 제가 자꾸 아이디 가지고 하냐면요. 아이디로 하는 일이 많아서 그래, 삭제는. 게시글 목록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전부 다 이 아이디 가지고 삭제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식을 기억을 하시라 이거죠. 자, 이렇게 해갖고 제가 변경되는지 확인은 해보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삭제, 일단은 삭제가 됐어요. 자, 이제 추가할 겁니다. 일단 이거를 드리고요. 못 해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 드리고 좀 빨리 진행했어요. 왜냐면은 오전 내내 이걸 해가지고 이제 지긋, 지긋하잖아요. 좀. 음, 그래서 어, 요거를 좀 빨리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추가할 겁니다. 추가.
자, 이거 다 갖다 붙이고, 자, 이거 복사하십시오. 복사. 카피해서 복사. 붙여넣기. 추가라고 할 겁니다. 추가. 추가. 근데 이 번이라고 할게요. 이 번. 처리자 이 번, handler 이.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밑에다가 이 번이라고 하나 만들 겁니다. 이 번. 여기는 이제 우리가 새로 만들어야 되죠. 이 부분을. 그죠? 음. 역시 마찬가지로 추가를 하더라도 setFruits는 호출해야 됩니다. 맞죠? 네. 그래서 새로운 배열은 어떤 애냐. 자, 이제 우리가 있죠. 어, 딸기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딸기를. 어? 딸기 추가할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딸기를 추가하고 싶으면 fruits에 점 찍고 concat. 자, concat. Concat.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거 잘 봐요. 뭐 아무거나 하나 복사를 해요. 여기다가 붙여 일단은. 그리고 얘는 사 번이 되겠지. 그리고 얘는 딸기겠지. 그죠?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레드 이렇게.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을까요? 이렇게. 자, 그래서 되는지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새로 고침, 추가 나왔죠? 근데 추가를 계속 누른다고 어떻게? 추가가 되기는 한데 어때요? 이런 오류가 또 뜨죠? 그죠? 계속 아이디가 사 번일 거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여기 이거 좀 봐주세요. 자, 일단 처음부터 오류가 났었는데 우리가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았죠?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죠? Key prop 없다면서. 예, 그거 일단 해결해 놓으세요. 이거 액박 안 뜨게 해 놓으세요. 일단은. 이거 드릴게요. 이거 드릴 테니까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저 액박은 일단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결해 놓아 보세요. 오전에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저 오류가 떴던 거는 이유가 이거였어요. 그죠? 어떤 이유냐면은 맵에서 리스트 리스트가 똑같이 생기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키는 중괄호를 열고 닫고 에 에프 점 아이디 라고 하면 예, 번호가 다 매겨져서 저런 오류는 뜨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마저 확인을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일단 오류 나지 않았어요. 그죠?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추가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추가. 근데 여러분 이제 추가를, 자, 다시 다시 할게요. 이거 잘 봐야 돼요. 추가를 한 번 눌렀어. 아무 일 없죠? 근데 한 번 더 눌러. 왜 이러지?
이거 좀 봐주세요. 추가를 누를 때마다 새로운 뭐가 생겨요? 번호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번호가 똑같이 사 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류가 나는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음. 그래서 저 번호를 또 다른 걸 또 부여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걸 사용하시려면은 useState 말고 useReference라고 하는 useRef라는 또 hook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hook 함수를 아직 안 배웠거든요. 그래서 그거 조금 이따가 하기로 하고 저 오류는 신경 쓰시지 마십시오. 일단은 아시겠죠? 선생님 이거 오류 났어요. 해결해 주세요는 나중에 할게요. 그러면 저거는 오류 떠도 어, 실행 결과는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뭘 할 거냐면 이제 딸기 말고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에다가 텍스트 박스를 하나 만들 겁니다. 내가, 내가 입력한 과일을 추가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인, 어, input이라고 한번 적어봐요. input, input, enter. 이제 여기다가 과일을 입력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다가 과일을 입력하세요 라고 할게요. 추가할 과일을 이거 드릴게요. 추가할 과일을 입력하세요. 일단 이거를 카피해가지고 일단 뭐 여기까지 따라오지 못하신 분도 있을 수 있으므로 일단 드렸습니다. 됐습니까? 받으셨죠? 자, 먼저 먼저 여러분 여기에 여기에 value 적어봐요. value, value. value는 중괄호를 여기 닫고 어, 한 칸 내릴게요. 이렇게 따라오셨죠? 응. 여기에다가 fname이라고 해놓을까? fruit 이름을 여기다가 적게끔 이렇게 변수 하나 만들겠습니다. fname 과일 이름. 이 변수 없죠? 이 변수 선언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useState 이용해가지고 여기에 어, 기본적으로 딸기라고 처음부터 나오게 해주세요. 딸기. 딸기가 텍스트 박스에 나와야 돼. 자, 여러분 이거 fname이라는 변수 선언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const 대괄호의 fname는 useState. 자, 여기다가 딸기. 요렇게 해야 화면에 나오겠죠. 일단 한번 화면 보실까요? 딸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이해하셨습니까? 이제 내가 이거를 추가라고 하면 당연히 딸기가 나오긴 한데 여러분 여기 봐요. 여기 보세요. 내가 이거를 포도 나 변경하고 싶은데 변경이 안 되네요. 어? 포도?
변경되게 해주세요. 아니, 딸기 뒤에 나 딸기 지우고 나 포도 나는 추가하고 싶어서 포도 적으니까 포도가 안 적혀져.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는 오전 시간에 분명히 얘기했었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혹시 또 따라오지 못하셨을까봐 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냥 같이 하십시다. 뭐 어떡하겠어요. 복사 붙여넣기 하라고 그리 얘기했는데 같이 보십시다. 텍스트 박스예요. 텍스트 박스에다가 on 입력해요. on, on, on change. on change가 여기 있네. 텍스트 박스는 on change예요. 자, 그래서 얘를 에이치 삼이라고 하자. 이름이 좀 그렇긴 한데 에이치 삼. 자, 그래서 위쪽에다가 하나 또 만들 겁니다. 에이치 삼을. 어, 뭐 그냥 그대로 복사할게요. 이걸 복사를 해갖고 복사 붙여넣기 에이치 삼. 근데 이제 여기다가 뭘 해야 되냐 이거야. 정신을 못 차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이게 onChange죠. 제가 onChange만 E라고 하라 그랬잖아. 이벤트. 기억나죠? E. 자, 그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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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가 세팅해야 돼요? 어떤 상태값 변경할 건데? 자, 위쪽으로 가볼게. 지금 상태값이 두 개 있어. fname이랑 fruits랑 두 개 있죠? 아니, 상태값 두 개잖아. 누굴 변경해야 되니? 그렇지. fname을 변경해야 돼. fname을. 지금 텍스트 박스에 입력이 안 되잖아. 그래서 얘를 변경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method를 상태값 변경하는 method set fname이라고 하자. 하나 만드는 거지 그냥. set fname. 그죠? 그래서 이거 카피해가지고 밑으로 와가지고 여기다 붙여갖고 괄호에다가 뭘 하라고? e 점 target 점 value. 그죠? 그러면은 상태값 변경되거든요. 그 중괄호를 닫고 없어도 되겠네. 없애자. 깔끔한 게 낫지 뭐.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실행하시면은 내가 입력한 게 입력되죠. 어, 처음엔 딸기였으나 내가 만약에 포도를 입력한다? 그럼 포도가 입력이 됩니다. 근데 추가라고 누르니까 포도가 <laughs> 추가가 안 되고 딸기가 추가가 되네. 이걸 여러분이 좀 바꾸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 딸기 말고 여기에다가 뭐? 여러분 여기 봐. 상태값이 지금 두 개밖에 없어. fname이잖아. fname. fname이 내가 텍스트 박스에 입력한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 여기에 fname 불러야 돼. 이렇게. 끝이야. 그래서 실행해 보세요. 새로 고침. 자, 이제 추, 포도라고 바꿀게. 포도, 추가. 그 포도가 나오잖아. 근데요. 근데 계속 누르잖아? 그럼 어떻게 돼? 그러니까 키값 때문에 어? 이렇게 오류난다고 얘기했잖아요. 지금은 신경 쓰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좀 이따가 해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방금 했던 거 있죠? 이 구조. 이 구조를 좀 아셔야 다음 단계 진행이 돼요. 그래서 지금 세 시잖아요. 맞죠? 한 시간을 조금 기억을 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어, 다섯 시에 어, 문제를 한번 드려볼게요. 아시겠죠? 이 구조는 좀 외우세요. 아시겠죠? 버튼 onClick하고 onChange밖에 없어요. 이벤트가. 이걸 못 외운다면 좀 당혹스러운 거니까 일단 좀 기억하시고 어, 오후 일 교시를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공부 좀 하세요. 아시겠죠? 모르는